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에코프로에이치엔 54,500원 100%입니다.
네. 그래요.
저기 지금이라도 제가 비중을 줄여야 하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.
예. 예. 아, 이게 우리가 되게 주식이라는 게, 이 비중이란 거 있잖아요. 사람마다 다 달라요.
<laughs>
어떤 사람은 비중을 100% 사도 아, 괜찮아요 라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5%만 사도 막 떨리는 사람이 있어요. 그렇지 않을까요? 맞죠?
네, 제가 11월에 사서 42,000원 가는 것까지 보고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.
근데 지금 예. 네. 아, 그러셨어요? 아, 네.
근데 57,000원에 비중 안 줄인 걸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
네.
근데 굳이 지금 팔 필요는 없어요.
아, 지금, 괜찮아요?
아, 괜찮아요. 예. 이 박스권이라고 이 종목들은 이 실적도 이 회사는 괜찮아요.
다시, 네.
나쁘진 않아요. 실적 부분들이 깔려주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 한 7천억 정도 돼요. 이 종목을 수급 갖고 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요. 수급 가지고 보다는 테마, 실적, 그다음 뉴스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들이거든요. 여기 보면 어때요? 이렇게 쫙 수급들이 어때요? 외국인들이 많이 잡고 있죠. 이게 빨간 게 외국인이에요.
네.
최근에 외국인들 많이 들어왔잖아요. 매수가 계속 들어왔거든요.
네네.
왜 들어올까요? 이게 우리가 수급을 볼 때 개인들보다는 외국인 기관들 수급을 더 중요하게 보거든요. 근데 외국인들이 계속 사요. 왜 살까요?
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니까 <laughs> 사겠죠.
싸니까. 아니야. 전망 가지고 매매하는 시장은 운영하는 시장이 아니고요. 가격의 논리에서 가격이 싸니까 사는 거예요.
네. 아, 지금 이 가격이 싼 가격입니까?
실적 대비 싼 가격이죠.
그게 뭐, 아, 네.
여기 보면 우리가 이 종목이 봐봐요. 20만 원 갔죠.
네.
그러니까 이게 패턴 복귀라고 그러거든요. 복귀라고 하는데 복귀는 다 맞지 않아요. 근데 지금 보면 이 가격에서 박스권을 갖고 있어요. 이렇게 쫙, 그죠?
네. 네.
이 빠졌으면 벌써 빠졌어요. 근데 안 빠지잖아요, 이 가격이. 그러니까 이 가격은 누군가가 사는 거예요, 이 가격 오면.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는 다른 종목이 막 움직이는 거 보고 아, 이거 안 움직이니까 팔아야겠다고 손절 물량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자리를 넘어가면 많이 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팔지 말고 시간의 소외를 더 주는 게 어때요?
네. 아니, 시간은 괜찮은데 다시 4만 원대로 가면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서요.
아, 그래?
<laughs>
이제 안 갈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네, 제가 보는 관점은 안 가요.
<laughs> 그, 네.
60일선을 잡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갈 것 같아요. 여기서는 다시 위쪽으로 틀 방향이 많이 있어요.
아,
왜 그러냐면 외국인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쪽 베이스를 보면 이쪽은 외국인들이 많이 없어요.
네.
근데 최근에 올해 들어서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그건 뭐냐면 이 평균가라고 있어요. 이 평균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 평균가가 떨어지면 자기들이 사요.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사는 것들은 손절이 물량이 나오지만 외국인 같은 건 평균가를 낮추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은 우리가 버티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네.
그래서 59,000원까지는 보여요. 이게 박스권 상단이거든요. 이 언저리에서 팔면 돼요. 부담스러우면. 그때까지는 홀딩.
아니, 부담스럽진 않으면 그냥 저 원래 장기 투자로 처음에 들어갔었거든요.
이렇게 가는.
그럼 그냥 계속 가지고 있어도 되겠죠?
네, 괜찮아요. 저는 계좌 갖고 있어요. 이게 실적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저는 이게 좀 안 맞다라고 얘기하겠는데 돈을 잘 벌어요. 그러니까 상관없어요.
네.
예, 시가총액도 7천억이고 그러면 뭐 적당해요. 예, 홀딩 의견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